존중하는 것은 서로 예의를 갖추어야 합니다. 일하거나 대화를 할 때는 분명한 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윗사람 말과 아랫사람 말은 틀려야 합니다. 같이 섞여서 내려가서 대화를 해주면 윗사람은 위에 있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. 아랫사람 이야기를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. 호통을 칠 때는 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. 정리를 해줄 때는 정리를 해줄 줄 알아야 윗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택도 아닌 말은 이렇게 해서 안 됩니다. 해줄 줄 알아야 윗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 예의를 갖추는 것과 존중하고는 같은 말입니다. 예의를 갖추라고 했지 낮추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. 윗사람은 절대 낮아져서는 안 됩니다. 윗사람은 낮춰주면 안 됩니다. 그럼 나도 떨어집니다. 윗자리에서 널찍니다. 대자연이 윗자리에 올려놨는데 낮춰서 일을 하면 위에 올려놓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. 그러면 너 것을 걷고 동등하게 갖다 놓습니다. 절대로 내려가지 마세요. 윗사람이 바르게 할 일을 하고 있다면 절대 저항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뭔가 해야 할 것을 빼먹고 칼같이 이것만 하고 있으면 저항이 심해집니다. 아랫사람에게 말을 한다면 이해되게 말을 해야 합니다. 이것을 못한 것입니다. 윗사람 자격을 갖추었다면 아랫사람이 이해가게 말을 해야 합니다.